이번 시간에는 건설시공학 제1장 시공 일반부터 강의하기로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가 건설시공의 정의를 알고 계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건설시공의 정의라는 것은 우리 교재에도 있듯이 구조, 간략하게 보면 돼요. 기능, 미의 3요소를 갖춘 건축물을, 이 건축물을 축조하기 위해서는 설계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물을 설계도에 의해 시공할 때 설계도에 의해서 최저 공비로 최단시간 내에 구현하는 건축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구현시키는 건축술을 건설시공이다라는 말을 쓰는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알고 계셔야 될 게 최저공비 최단시간 내, 이 말을 잘 알고 계셔야 되고, 구조, 기능, 미 이 3요소를 갖춘 건축물을 설계도에 의해서 최저공비로 최단시간 내에 완성하는 건축술을 건설시공이라 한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우리가 그림으로 그려보면은 교재에는 없지만 이것 정도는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Y축을 공비, X축을 공기라고 했을 때 공사비에 관한 그래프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그래프가 직접비에 관계되는 그래프고요. 요거는 간접비에 관계되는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총공사비 곡선을 그린다면 총공사비는 이런 형태가 총공사비가 될 거예요. 그럼 가장 적은 비용으로 가장 적당한, 그래서 여기에 요 기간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가장 적당한 공사기간이다. 그래서 최적공기다라는 말을 씁니다. 최적공기. 그렇다면 가장 적당한 공기에서 우리가 무리하게 공기를 단축시키면 어떻게 되느냐 그런 말이죠. 공기를 단축시키면 공사비, 간접비도 이만큼의 공사비가 들어가는데 간접비에 관한 그래프는 요렇게 감소가 하죠. 그 다음에 직접비에 관계되는 것은 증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교재에 있듯이 꼭 알아놓으셔야 될 게 공기를 단축시킬 때는 간접비는 감소하고 직접비는 증가한다. 이 정도는 꼭 알고 계시고, 요 직접비에는 어떤 내용이 있느냐, 이 네 가지도 여러분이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직접비에는 자재비, 노무비, 외주 주는 외주비, 그 다음에 경비, 이 네 가지가 직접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직접비 항목은 이 네 가지다. 그럼 이 네 가지 이외에는 전부 다 뭐예요? 간접비다. 그렇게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림 1-1을 여러분이 보시면은 제일 먼저 이제 우리 건설 시공하는 과정 순서가 우리가 도면으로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제일 먼저 건축주가 건물을 지어야 할 것이다 라고 기획을 하면 건축주는 설계자에게 설계도를 의뢰를 합니다. 그럼 설계자는 그 의뢰를 받고 설계도를 작성하면 그 설계도가 나오면 건축주는 공사 발주를 내리죠. 그래서 전문 시공업자와 계약을 해서 시공자에게 맡깁니다. 그러면 시공자는 설계도에 따라서 시공을 성실히 수행해야 되는데 성실하지 않을 때가 있다. 그래서 설계도에 따라서 시공자가 제대로 시공하는지를 감시하는 역할을 우리 뭐라 그러냐면 감리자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하나 알아놓을 거는 이 감리자는 전문 감리자를 우리가 채용해서 감리하는 경우도 있지만 여기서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될 게는 감리하는 사람은 누가 감리를 해야 되느냐 하면 설계하는 사람이 감리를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 거기에 보면 공사감리는 공사감리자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설계자입니다. 절대로 감리자와 시공자가 같은 사람이 되면 돼야 안 돼요. 설계도를 무시할 수도 있겠죠. 절대 이거는 안 된다라고 여러분이 알아놓으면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감리자는 설계자가 감리를 한다더라. 그런 정도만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시공 계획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시공 계획이라는 것은 시공을 하기 전에 수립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교재를 여러분이 보시면은 꼭 이 말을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돼요. 시공자가 각 건축물의 공사 착수 전에, 이 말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공사 착수 전에 작성한다. 이 말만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되겠죠. 그래서 착수 전에 어떤 내용들에 대한 계획을 세우느냐 번호 붙여놔야 됩니다. 동그라미 1. 시공의 순서 및 방법. 동그라미 2. 자재의 반입. 동그라미 3. 가설물과 기계의 배치. 이런 것들을 검토해서 시공계획을 공사 착수 전에 수립한다더라. 그런 정도가 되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공사 계획을 수립할 때 시공계획 수립 원칙이 있습니다. 시공계획 수립 원칙은 별표 더블만 쳐서 눈에만 익혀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첫째, 자금량을 최소화할 것. 이거 최대화할 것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최소화. 이 최소화만 동그라미 치놓고요. 동그라미 2번, 각 설비, 기계의 공비, 시간을 최대한 줄인다. 그러니까 최단기간 내에 구현하는 건축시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되도록이면 최대한 줄이고 자금량은 최소화하고, 세 번째, 일련의 설비와 기계의 능력을 균등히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A라는 공사, B라는 공사, C라는 공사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여기에는 기계의 대수를 많이 준비하고 여기는 적게 적게 준비해서 일정한 공사가 되지 않고 이쪽에는 남아돌고 이쪽에는 부족하고 이런 내용을 제거하자 그런 말이겠죠. 네 번째, 안전작업 방법을 강구하자. 그래서 우리가 중대재해가 일어나면 건설회사가 뭐 위기에 처하다 보니까 이거는 필히 해놔야 되겠고요. 5. 시공은 요 말 꼭 기억하십시오. 기계화할 것. 이 기계화를 깨하면요, 능률도 높지만 노동력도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 공기도 단축할 수도 있죠. 6. 고가의 설비와 중요한 작업은 능률을 최대한 높이기 위해 다른 작업과 시간대를 조정하라. 즉 고가의 설비를 빌려다 놓고 다른 소규모 작업을 하기 위해서 고가의 설비를 놀리는 일이 없도록 하라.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공계획 수립원칙은 이와 같이 6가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건축 시공계획 내용.
여기서 건축 시공계획 내용에서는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될 게 건축 시공계획 우리가 순서를 알고 계셔야만 합니다. 자, 건축 시공계획 순서는 제일 먼저 우리가 어떤 하나의 공사 현장이 나타나면 그 공사 현장에 누가 일할 건가 제일 먼저 현장원을 편성합니다. 현장원 편성. 현장 소장은 누구, 공사과장은 누구, 공업과장은 누구, 관리과장은 누구, 자재과장은 누구, 이런 현장원이 편성이 되고 나면 두 번째는 우리가 공정표를 작성합니다. 공정 순서에 따른 공정표가 작성되고 나면 실행 예산을 편성합니다. 꼭 알고 계셔야 될 게 건축 시공계획 순서에는 요 세 가지 순서는 1, 2, 3 중간에 들어가는 내용이 전혀 없다는 거. 이 세 가지는 꼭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돼요. 실행 예산이 작성이 되지고 나면 하도급자를 선정합니다. 건설공사는 거의 원청에서 전체의 공사를 하는 게 아니라 하도급을 주죠. 그럼 어떤 사업자를 현장에 불러서 일을 시킬 것인가. 하도급자가 선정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는 가설 준비물을 결정합니다. 가설 준비물이 결정이 되지고 나면 그 다음에는 재료를 선정하고, 재료를 선정하고 나면 이런 가설 준비물을 설치하기 전에 무슨 조치를 해줘야 돼요? 재해 방지 조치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축 시공 계획은 착공 전에 하는 거다 보니까 재해 방지 대책을 세워놓고 난 다음에는 이제 착공해서 일을 진행하겠죠. 그래서 건축 시공 계획 순서는 세 가지만큼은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면 건축 시공 계획 작성 시 최우선적으로 고려할 거는 뭐예요? 그 현장에 누가 일할 것인가를 편성하는 게 최우선적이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는 이제 우리가 이 공정표에서 어떤 공정표가 있는가를 배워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공정표에는 여러분이 거기 교재에 보시면은 기본 공정표하고 두 번째는 상세 공정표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정의 정도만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 공정표에는 이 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지방에 대한 지질, 계절, 기후, 공사량, 부지 상태, 재료 공급 및 운반 방법과 종사할 수 있는 노동 인력 등을 미리 조사한 것을 기본 공정표로 합니다. 그 다음 이 상세 공정표는 별표 따블입니다. 정의를 내놓고 찾아라 뭐 이런 식으로도 되집니다. 그래서 상세 공정표는 기본 공정표에 있어서 정해진 기한 내에 각 부분 공사를 완성할 수 있도록 각 부분 공사에 대하여 다시금 작성한 상세한 공정표를 상세 공정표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정의 정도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네 번째로 공사 진행 순서가 있습니다. 건설 시공학이라는 것은요, 이 공사 진행 순서에 따른 내용들을 배우는 게 건설 시공학입니다. 그래서 공사 진행 순서는 제일 먼저 공사 착공 준비를 합니다. 공사 착공 준비가 되지고 나면 두 번째는 가설 공사를 해요. 이 가설 공사에는 주로 우리가 아파트를 짓는다 이라면 아파트 부지 경계선에 가설 울타리를 설치하고 또는 뭐 현장 사무소를 설치하고 이런 것들을 가설공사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울타리가 이제 설치되지고 나면 우리가 지하층을 건축해야 될 경우에는 땅을 파지요. 그래서 토공사라고 얘기합니다. 토공사. 토공사가 끝나고 나면 제일 밑에 이야기하는 제일